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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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 말이 춤춘다! 안 뛰고 갑자기 춤을 춰! 말이 미쳤다, 저! 아니, 뛰라고! 야! 춤추지 말고 뛰라! 뭐야? 아이씨! 아, 말이 춤을 췄어. 아씨.
웃커플.
선생님, 잠깐 시간 좀.
저 도 안 믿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선생님한테 좋은 기운이 느껴져서. 선생님, 저 커피가 나는데요, 커피?
케찹이에요. 핫도그를 먹고 와서 그래요.
저 선생님, 저랑 내기 한번 하시겠습니까? 딱지치기 해보셨죠?
한 판에 얼마 빵인데?
자, 여기
뭐야, 공부함을 왜 들고 다녀?
1게임 1빵입니다. 한번 이기실 때마다 빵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반대로 제가 이기면 죽빵을 드립니다.
진짜 빵 주는 거죠.
그럼 어떤 칼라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이,
제가 이겼네요. 아, 따가. 안경 벗으시죠.
아유, 그렇게까지.
자, 갑니다.
너 일로 와. 아가리 뺨때기 대, 이씨.
크림빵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양준모 씨?
뭐야?
이름 양준모, 별명 뚠뗀모, 햄최면 5개, 라지피자 혼자 가능, 탕수육에 짜장 2개 세트, 솔풀 가능. 그리고 얼마 전에 여자친구네 집에서 삼겹살 혼자 4인분 드셨죠? 그리고 볶음밥까지 새벽 3시에
뭐야? 당신 누구야?
연락 주십시오. 파이팅!
저 그 탕수육 서비스를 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지금부터 대왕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지.
대왕 오징어 게임. 대왕 오징어? 아니, 대왕 오징어 게임에 오징어 짬뽕이 왜 있지?
시끄러워. 아, 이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오징어 짬뽕 냄새를 맡고 기절했는데.
아,
오징어 짬뽕. 누구세요?
누구세요? 진짜 오징어가 있네.
오징어가 있다고요?
오징어 게임 한다고 왔는데 대왕 오징어가 있네요.
이 옷은 뭐지? 왜 이렇게 작은 걸 준 거지?
혼자 이렇게 작은 걸 입고 있어요?
왜 이렇게 작은 걸 준 거야? 그 장난이 심한 거 아니요?
아유, 잠이 확 깨네. 이게 무슨 냄새지?
잠깐. 아니, 젖꼭지가 너무 나오는 것 같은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게임을 설명하겠다.
무슨 게임 합니까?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은 채 짜장면을 먼저 다 먹는 사람이 승리한다. 게임 스타트.
아, 좀.
고구마 꽃이 피었습니다. 고구마 꽃이 피었습니다. 고구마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맛있다. 지옥에 나가라. 나가 뒤져라. 이젠 뒤져라.
나가 뒤져라. 지옥에나 가버려. 썩 꺼져라.
다 죽었네. 그럼 짜장면 내 거. 짜장면 내 거네.
웃커플.
핫도그를 먹었어요. 다시.
나가 뒤져라.
한 번만 다시.
가지마 하세요.